지금 보시는 차량은 브이팔 디젤, 어, 아우디의 최상급 기함 에이팔입니다. 음, 이 그레이 색상은 short body고요. 지금 저기 보이시는 흰색은 long body입니다. 똑같이 이십 인치 방사형 휠을 하고 있죠. 네, 이거는 블랙으로 도색이 된 상태고요. 순정은 아니고요. 아, 원래 short body에는 이 방사형 휠이 안 들어가는데, 어, 전차주분이 아주 센스 있게 이십 인치 방사형 휠로 바꿔 놓으셨어요. 음, 육십 티디아이 short body 모델은, 어, 러시아에서 연락이 와가지고 내일 아마 판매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쉬운 마음에 오랜만에 리뷰를 찍게 되었어요. 이게 차를 보러 가면은, 어, 저는 이 타이어를 많이 보는데, 어, 이 피넬리 피제로가 끼어 있거나, 어, 미쉐린 피에스에스 아니면 피에스포에스가 끼어 있으면 사실상 그 차는 무조건 사가지고 온다고 보시면 돼요. 어, 왜냐면 타이어가 그 이제 저급에서 이제 고등급 타이어까지 가격이 천차만별이거든요. 근데 사실 이제 미쉐린 피에스포에스나 이제 피제로 티엠 같은 게 껴있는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차주분들이 이제 소모품을 아끼지 않는다는 얘기인데, 그런 차들은 사실상 뭐 차를 자세히 볼 게 없어요. 워낙 관리가 잘 됐다고 보시면 돼요. 예, 아우디 육십 티디아이는 브이팔 디젤 모델로서 삼백팔십오 마력 팔십칠 점 육 토크, 예, 엄청난 괴물이죠. 근데 생긴 건 되게 얌전해요. 그래서, 어, 이제 마니아 분들이 많아요. 이제 제가 볼 땐 전 세계적으로도 이 차에 마니아 수요가 있고, 우리나라에서도 상당히 이제 매니아층이 두터운 차입니다. 아, 그 이유는 브이팔의 감성을 느끼면서, 어, 연비가 브이팔답지 않게 되게 좋아요. 거의 삼 점 영 디젤하고 비교해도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지 않을 정도로 되게 좋고, 기본적으로 이제 육십 티디아이는 제트에프 팔 단 미션하고 미트가 되면서 연비나 그런 체결성, 그 다음에 그 미션이 되게 로직 자체가 되게 부드러워요.
그래서 항속을 해보면, 음, 삼백 킬로미터를 넘게 달려도, 어, 알피엠이 삼천 중반? 사천을 넘지 않아요. 네, 그 정도로 이제 토크가 워낙 강하고요. 어, 가끔 매핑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, 매핑을 하면은 토크가 한 백 정도 나오는데, 이게 차 무게가, 어, 한 이 톤 정도 되거든요. long body는 한 이 점 일 톤? 그 정도 되는데, short body하고 long body하고 한 백오십 킬로그램 정도 차이가 나더라고요. 음, 근데 어떻게 보면은 무겁진 않죠. 뭐 이제 에스유브이는 이 점 오 톤이나 삼 톤 시작이니까. 그래서 그런지 아주 경쾌한 달리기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어, 실내를 살펴보면, 음, 아주, 어, 만든 지는 오래됐어요. 만든 지는 오래됐는데 이 디자인 자체가 솔직히 저는, 어, 아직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. 어, 이게 기어 노브를 보면 왠지 뭐 항공기가 이제 뭐 이륙을 할 것 같은 뭐 그런 디자인을 하고 있죠. 근데 여기 이제 팔걸이 부분에서 이제 그 기어 노브로 넘어오는 요 구간과 이렇게 팔걸이를 이렇게 거칠, 걸치고 이렇게 운전을 할 때 되게 편하네요. 아무래도 그것까지 생각해서 만든 게 아닌가 싶고요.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. 스타트 버튼, 스마트 키고요.
카드가 없습니다.
네.
카드를 넣어주세요.
아, 이 차는 십칠만 구천 킬로미터 탔는데, 어, 제가 이 차량을 지금까지 한 열 대 정도를 넘게 샀다 팔았다 했던 모델인데, 어, 한 삼십만 가까이 돼도 이 차는 컨디션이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. 뭐 엔진 자체가 누유도 없고 뭔가 아우디에서 진짜로 이제 뼈를 갈아서 만든 차가 아닌가. 예, 고압 펌프 이슈도 잘 없습니다. 쇳가루 돌거나 그런 것도 잘 없고, 이제 카 모드 들어가면은 이제 에어서스 타입을 설정하는 이제 모드가 있고요. 보통은 이제 오토로 해놓고 이제 다니면 되는데, 이 다이나믹을 놓으면은 차체가 한 이십 밀리미터 정도 내려가고요. 이 efficiency 모드는 이제 연비 모드인데 이제 거의 저속 토크로만 다녀요. 지금 시동이 켜져 있는 상태인데 제가 문을 열어놨거든요. 근데 여기가 실내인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시끄럽지가 않습니다. 이 차의 특징이에요. 근데 여기서 문을 닫으면 진짜 조용해요. 아무 소리도 안 들리죠. 이 정도로 정숙합니다. 어, 진짜 차만 놓고 봤을 때는 제가 벤틀리 육 점 영도 소유하고 있지만 차만 놓고 봤을 때는 이 차가 훨씬 좋아요.